프리미엄을 아직도 공유하세요? 우리는 다르게 씁니다. 광고 없는 영상, 배경음악이 끊기지 않는 새벽. 그게 프리미엄입니다. 갑자기 광고가 뜨고 뮤직이 꺼지고 계정에서 이런 알림이 뜹니다. 가족 요금제 자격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프리미엄 혜택이 해지됩니다. 왜일까요? 그건 누군가의 주소를 빌려 프리미엄 흉내를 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유튜브 가족 요금제를 공식적으로 제공하지 않습니다. 공유된 가족 요금제는 대부분 약관 위반 상태입니다. 이건 위협이 아닙니다. 현실입니다. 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공유하지 않습니다. 주소를 속이지도 않고 누군가의 계정에 기대지도 않죠. 그들은 프리미엄을 제대로 씁니다. 봉튜브는 개인 요금제 전문 업체로 이천육백 명이 넘는 사용자와 이 년 넘게 함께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정품 계정 기반, 월 사천팔백 원, 유튜브 뮤직 포함, 구글에 직접 결제하는 선불 요금제 방식, 이 분 컷 가입, 이십사 시간 실시간 응대, 먹튀, 연락 두절, 계정 정지. 봉유튜브는 그런 단어와 상관없는 곳입니다. 작지만 정직하게 그리고 꾸준하게 노력했습니다. 가장 먼저 사라지는 건 고객과 신뢰입니다. 이제는 프리미엄을 프리미엄답게, 광고 없이 멈추지 않는 음악과 영상, 당신 혼자만을 위한 프리미엄, 봉튜브와 함께하세요. 공유하지 마세요. 이제부터는 걱정 없이 편안하게 누리세요.